이재명 정부는 중국을 위해 일하나 보죠. 중국인 보호를 자국민 보호보다 더 한다는 느낌마저 드네요. 이 정도면 민주당은 중국당 아닌가요?
이 중국인이 지금 범행을 저지른 중국인이 국내에 있습니까?
지금 특정 그 국가를 지정하기에는 아직은 좀 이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.
왜 이른 단계죠? 지금 이미 중국인이라고 다 보도가 됐는데 왜 이른 단계입니까?
지금 저희가 그 경찰하고도 긴밀히 협조하면서 경찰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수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관련해서 좀
근데 중국인이라는 게 알려지면 뭐가 문제가 되나요? 왜 중국인이라는 부분에서 다들 이렇게 쉬쉬하나요? 왜냐하면 만약에 지금 이제 장관님 보시기에는 과거에도 우리 이름, 주소, 전화번호 이게 완전히 그리고 구매 기록 이런 게 완전히 다 털린 적이 없잖아요. 사실상 범죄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데이터라는 건 인정하시죠?
네, 중요한 데이터들이 이번에 유출이 됐습니다.
그러니까 이 전례가 없는 일이잖아요. 사실 이렇게 알짜 정보가 통째로 유출된 적은 없죠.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근데 수사를 지금 진행 중인데 중국인인지 여부도 특정이 안 됐어요? 왜냐하면 이 기록이 중국 정부로 만약에 넘어갔다든지 해커 조직으로 넘어갔다든지 하면은 우리 안보에도 큰 위협이 되는 거 아닙니까?
일단 지금 그 저희가 조치해야 될 것들은 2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하는 것들, 그리고 빠르게 조사하는 것들, 그리고 범죄자를, 용의자를 빠르게 검거하는 것.
아니 그러니까 중국으로 넘어갔다면은 그다음부터는 우리가 중국에다가 범죄인 인도 조약에 따라서 그 사람 송환해달라고 요청도 해야 되고 정부가 할 일이 많아요. 근데 중국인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계속 그렇게 얼버무리시고 쿠팡도 중국인인지 다 알려진 얘기인데도 지금 이렇게 쉬쉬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